저 지적장애 2급을 가지고 있는 딸이 있는데요. 그 딸과 늘 지금 41살인데 그 날마다 예배를 같이 드리고 있어요.
어,
날마다 날마다 예배를 드리고 또 예배를 드리면서 내가 동역자를 붙여달라고 기도를 했었는데 어느 날 기도하다 보니까 화영이 딸이 딸내미가 이렇게 그 기도의 동역자이고 생활의 동역자이다라는 것이 느낌이 와가지고 항상 그 딸하고 저하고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하고 존귀한 딸이다고 늘 이렇게 딸이 항상 뭐라고 하냐면 제가 너는 누구냐 그러면 나는 하나님의 사랑하고 존귀한 딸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음, 어, 네, 어, 어,
그러면 지적장애 아까 2급이라고 하셨으면 뭐
네.
음,
특수학급에서 지금 수준이 어느 수준인가요?
지금은 학교는 안 다니고 특수학교는 이제 초, 중, 고를 나왔고요.
네.
음,
네.
지금은 복지관을 다니고 있는데 복지관에서도 경증반, 중증반이 있는데 중증반에 있죠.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런데 지금 우리 소개해 주신 것처럼 따님이 장애를 갖고 있지만 권사님한테는 최고의 동반자라고
네. 네.
네.
말씀을 해 주십니다.
동역자시고,
그렇죠?
네.
네. 41세시고 이름이 화영이라는 자매님이시고요.
네.
근데 41살이시면 41년 동안 그 긴 시간 동안 정말 말씀하신 대로 따님을 돌보셨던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 긴 시간 동안 어떻게 그 동역자라고 소개를 하실 수 있게 되셨는지 참 마음이 아프면서도 여쭤보고 싶은데요.
그게 저 화영이를 어렸을 때부터 맡겨놓고 다닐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항상 같이
네.
네.
다니다 보니까 제가 가는 곳은 예배가 있고 기도가 있고 찬양 있는 곳을 늘 다니다 보니까 그 화영이를 하나님이 이렇게 손대셔서 지금 날마다 예배 드리고 그러니까 이제 그 어렸을 때는 엄마 아빠 물 세 마디밖에 못 했었거든요.
음, 음, 어,
근데 7살 되면서 말문이 확 열려가지고 지금은 그 어떤 사람 못지않게 말을 너무너무 잘하고 그 사람에 맞게끔 그 적당하고 합당한 말을 잘하죠.
단어를요. 네. 아.
예.
음,
그래서 어딜 가든지 그 분위기를 살려주어서 그 화영이가 가는 곳은 다 웃음이
음.
아.
<laughs> 떠나지 않죠.
지금 벌써 여기 분위기가 그 따님 얘기하니까 <laughs> 웃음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예.
네. 저희가 <laughs> 이미 따님이 어떤 분인지가 예, 너무 너무 궁금해지기도 하고.
네.
근데 사실은 오늘 권사님이 이렇게 41년의 삶을 나눠주셨지만 이 동반자라고 표현도 하고 사랑하는 딸의 고백을 해주시지만 결코 쉽지 않은, 그럼요, 그럼요.
쉽지 않아요.
네, 그런 삶이 아마 있으셨겠다라는 마음이 드는데 저희가 지금 준비한 영상을 보시면 권사님의 이야기가 무슨 말인지 또 알겠구나 싶습니다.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영상 하나 준비했거든요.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화영아, 오화영, 일어나세요. 얼른 일어나세요. 얼른 일어나. 갑시다. 복지관 가야지. 얼른 일어나. 얼른 일어나.
누구요?
나요. 얼른 일어나.
누구요?
얼른 일어나.
이거.
얼른 일어나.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네.
야, 이리 들어가. 화장실로 들어가 씻어야지. 얼른 들어가 씻어야지. 이를 닦어. 이 칫솔로 이 입안에서만 하지 말고 이를 닦어. 이렇게 이를. 알았지? 응, 해봐. 해봐.
햇바닥 닦았는데.
혀도 닦어.
닦았어.
닦았어?
응.
어. 그때 그게 한 4살 먹어서 장애라는 것을 좀 알게 됐죠. 알게 됐는데 이제 장애 진단은 7살에 받고 하여튼 많이 데리고 돌아다녔어요. 제가 가는 곳은 다 데리고 다녔어요. 직장도 같이 나가죠 막. 저는 그냥 생활이에요, 그게. 저는 그게 생활이어서.
아, 같이 다니는 게요?
네, 그렇게 막 다니고 그런 것이 저는 생활이어서 그렇게 막 그 불편하고 그런 건 있지, 없는 건 아니라 있지요. 있는데 그냥 당연한 것이지, 이게. 당연한 것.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지혜와 사랑 은혜의 하나님.
따님이
동역자예요. 그냥 그 예배를 계속 드렸었는데 어느 순간에 아, 우리 화영이가 나의 기도의 동역자구나 그렇게 딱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 기도의 동역자고 생활의 동역자구나 그런 생각. 화영아, 일로 와봐.
예?
너는 누구야?
하나님이 귀한 소중한 딸.
네, 저렇게 <laughs> 하나님이 소중하고 귀한 딸인데 자가 그 대접을 받아야 하잖아요. 그거 가지고 그냥 배부르겠네.
어이.
엄마는 어떤 엄마예요?
좋은 엄마예요.
어떤 게 좋으세요?
함께 손잡고 동행한 거 그 좋지요.
따님 자주 만나세요? 아니면?
전에는.
방 없어요. 그냥 생활이에요, 생활. 이렇게 또 이제 뭐냐면 제가 살았을 때나 이렇게 화영이가 저렇게 대접을 받을 수 있지, 내가 딱 죽고 나면은 솔직히 말해서 나처럼 이렇게 신경 써서 해줄 사람이 없죠. 아무리 거시기도. 그게 저는 이제 그 화영이가 뭐 기숙사 생활도 해봤고 어디 시설도 가봤고 다 가봤는데 어느 때 내가 딱 그냥 데리고 와서 내가 살았을 때 엄마가 그렇게 보고 싶어 쓰겠냐. 나 살았을 때라도 엄마를 충분히 보고 내가 해줄 수 있으면 해줘야지 하고 이제.
진짜 네, 정말 바늘과 실 같은 모습이었는데요. 저는 뵈면서 아까 화영 집사님이 그냥 항상 손잡고 동행하는 게 너무 좋다라고 엄마 권사님께 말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하시는 말씀 같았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게 참 마음에 와 닿았고요.
네. 지나온 이 시간들 가운데 우리 권사님이 다 나눌 수는 없지만 얼마나 또 많이 혼자서 눈물을 흘리셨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또 그 눈물을 다 아시고 늘 함께 동행하셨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한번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겠어요? 네, 우리 권사님 너무 감사드리고, 권사님 그렇게 힘든 시간들 가운데에도 하나님은 늘 또 찬양을 통해 위로해 주시잖아요.
네.
그렇죠? 오늘 함께 신청해 주신 내 진정 사모하는 이라는 찬양 들으시면서 참 위로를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부분이 좀 특히 또 위로가 되셨어요?
그 가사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위로가 되지만 그 가사 중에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네.
아, 네.
근데 살다가 보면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는 그 좋을 때와 나쁠 때 이렇게 버릴 수도 있고 배신할 수도 있지만
네네.
네.
그 어렵고 힘들고 진짜 어느 때는 진짜 내가 어둠의 터널에서 나왔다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앞이 캄캄하고 어두울 때도 그 예수님이 나를 안 버린다는 그 가사를 붙잡고 위로를 받으면서 살아왔어요.
아멘.
아, 아멘.
아멘.
네.
아멘.
네. 황임주 권사님의 삶이 담긴 내 진정 사모하는 이라는 찬양 이제 들어오실 텐데요. 이 찬양은 대한민국 문화교육 대상을 수상한 이력이 있으신 분이 불러주시겠습니다. 바로 성악가 장철준 집사님께서 불러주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권사님, 고맙습니다. 예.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우리 다 같이 박수 치시면서 하나님께 큰 찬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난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기교를 즉시 물리치사 날 지키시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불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다 같이 한 번 더 찬양하십시다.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동역자님의 복음의 트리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